네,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빠르게 만나는 미국 주식과 테슬라 소식 아트라온티비입니다. 테슬라가 오늘 육 퍼센트대 급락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급락의 이유 간략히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최근 분위기 좋다고 했죠. 테슬라의 마지막 매수 기회가 지금 오고 있는 것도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 이메일에 따르면 일론 FSD 십이 점 오 점 일에 대해서 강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고 글로벌로 어, 보급이 되어야만 한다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현대가요, 테슬라를 만난다라고도 해요. 이 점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대 지수 간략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우, 나스닥, 러셀 이천 할 것 없이 모두 다 급락세를 보여주었던 하루였습니다. 자, 어제 장은 좋았죠. 칠월 삼십일일 마감 장은 매우 좋았습니다. 엔비디아가 십이 점 팔일 퍼센트나 오르고 테슬라도 사 점 이오 퍼센트나 올랐어요. 자, 이는 비둘기파적이었던 에프오엠씨 결과가 있었기 때문이죠. 파월 연준의장은 최근 뭐 경기 상황이 둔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 고용 상황 둔화가 좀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그러면서 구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는 듯이 발언을 했고, 어, 다만 오십 비피 인하는 아니라고 못을 박는 바람에 이 점이 좀 오늘 부정적으로 작용한 것도 같습니다. 어쨌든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bad is good이었어요. 경기가 안 좋으면은 금리 인하 가능성이 올라가면서 주가가 좋았는데 오늘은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오늘은 자, 어제 메타가 호실적을 발표를 했었어요. 어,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으로 유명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회사이죠. 어, 매출액도 예상치를 상회를 했고 이피에스도 전년 동기 대비 칠십삼 퍼센트나 증가를 하고 시장 예상치도 상회를 했어요. 이러면서 오늘 십 퍼센트 상승으로, 어, 장을 시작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피엠아이 지수가 있습니다. 이 피엠아이 지수가 발표가 되면서 메타 역시 사 퍼센트대 상승에 그쳤고요. 장 전반적으로 이렇게 크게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자, 금일 장의 모습입니다. 엔비디아가 육 점 육칠 퍼센트나 빠지면서 반도체 주식들이 오늘 하락을 크게 불러일으켰다라고 볼 수 있겠고, 테슬라도 육 퍼센트 넘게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메타는 사 점 팔삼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마쳤어요. 하루 만에 증시가 이렇게 급변한 것은 일단 파월 연준의장이 구월 달부터 금리 인하 시작할 수 있으나 오십 비피 인하는 아니라고 했죠. 이 점이 좀 아쉬운 대목으로 작용을 했고, 뭐 시장에 지금 특히 경기 상황을 보니까 구월 달에 오십 비피 인하도 필요할 것 같다라는 그런 경기 상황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경기 상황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게 이 아이에스엠 제조 구매 관리자 지수라고 볼 수 있는데요. 피엠아이 지수라고 일컬었죠. 미국의 위, 어, 위치에 있는 사백 개 이상의, 어, 구매 관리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를 해서 향후 경기 전망에 대해서, 어, 조사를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오십 이하이면은 경기가 위축된 상황이라는 건데 계속해서 지금 위축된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 음, 최근 넉 달 연속 이렇게 더 위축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러면서 bad is bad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나쁜 건 어, 주가에 나쁘게 작용하는 듯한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일단 시장은 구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이미 어제 상승으로 어, 반영을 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 경기가 안 좋다는 신호가 나오니까 자, 이제는 경기 침체 우려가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러면서 오늘 국채금리도 삼 퍼센트대 삼 점 구팔까지 뚝 떨어졌어요. 국채금리가 사 퍼센트 이하로 내려오자 시장에 오히려 충격을 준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도 이십사만 구천 명으로 직전주보다 만 사천 명 증가하면서 계속해서 고용이 악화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건수가 삼십만 명 이상으로 늘어나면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가 역시 오늘 좀 하락을 보여주면서 일단은 경기 침체에는 좀 대비를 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일단 어제와 오늘의 주가 분위기를 보니까 계속해서 나스닥은 횡보세가 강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 팔월달 증시 캘린더를 보면 일단 오늘 금요일에, 아, 금요일장 시작 전에 프리마켓 때 미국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되는데 이것에 대한 반응이 중요할 것 같아요. 만약 고용보고서가 상당히 둔화되는 모습, 어, 그러니까 안 좋은 모습이 나왔을 때 주가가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이제 정말 bad is bad인 것입니다. 일단 이 미국 고용보고서에 대한 반응을 오늘 살펴볼 필요가 있겠어요. 어쨌든 시장의 큰 반환점은 이 팔월 이십구일에 있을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되겠습니다. 엔비디아 실적이 잘 나오고 향후 가이던스가 좋다라고 하면은 에이아이라든지 빅테크 주식들이 계속해서 반등을 보여주면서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겠는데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 전까지 어쨌든 나스닥은 좀 하락과 횡보를 반복할 가능성도 꽤 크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테슬라는 금일 육 점 오오 퍼센트 하락한 이백십육 점 팔육 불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나스닥이 계속해서 만 칠천 선을 어떻게든 지켜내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반면에 테슬라 역시 이백 불은 끝까지 뭔가 지켜내려는 듯한 의지가 담긴 그런 차트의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어요. 어, 연준이 구월달 금리 인하를 거의 기정사실화하자 음, 테슬라에게도 좋은 분위기가 올 수 있다라고 했죠. 음, 금리 인하는 테슬라에게 상당히 좋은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차량을 구매할 때 할부로 많이 사게 되는데요. 그 할부 금리가 낮아지기 때문에 차량 판매 전체적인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차량 가격 인하가 없더라도 차량을 잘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좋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테슬라 에프에스디 기술마저 급진전하는 모습이 최근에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good setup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러한 상황에서 육 점 오오 퍼센트의 하락은 좀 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나스닥이 이 퍼센트 넘게 떨어졌으니까 이렇게 떨어질 법도 한데요. 다만 오늘 하락을 좀 더 부추긴 듯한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테슬라 car that killed motorcyclist.
was in full self-driving mode라는 말이 있는데요. 뭔가 안 좋은 FUD가 하나 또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기사를 자세히 읽어봤는데요. 자, 이 기사 원문을 그대로 해석을 해보자면, 자, 테슬라 차량이 오토바이 운전자를 죽였다라는 거죠. 근데 그 죽였을 당시에 테슬라 자동차는 FSD 모드였다, 완전 자율주행 모드였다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테슬라 모델 S였다라고 해요. 사월 달이었다라고 하는데 이 사월이 중요합니다. 어, 시애틀 근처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있던 이십팔 세 남성을 테슬라 운전자 오십육 세 남성이 치여가지고 이십팔 세 남성이 바로 죽었다라고 해요. 근데 이 운전자는 에프에스디를 켜놓고 휴대전화를 보고 있었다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이러면서 체포까지 되었는데요. 미국 고속도로 교통안전관리국은 이 사건을 뭐 여전히 뭐 경찰과 함께 수사 중에 있다라고 해요. 자, 제 생각에는 이 기사가 왜 FUD일 수밖에 없는 게, 어, 최근에 대부분의 자동차들은 에이다스라고 하죠. 자율주행, 준자율주행 보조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보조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차량의 과실로 인정이 되지 않아요. 대부분 운전자의 과실이라고 볼 수 있고, 테슬라는 지속해서 지금 이 에프에스디가 supervised, 그러니까 운전자의 주의가 요망이 되는 에프에스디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휴대전화를 그리고 보고 있으면요, 에프에스디가 풀려요. 그러니까 자, 아무리 경찰과 교통안전관리국이 조사를 하더라도 테슬라의 과실은 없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여기 보시면은 지금 팔월이 되었는데 이 사월달 뉴스가 다시 한번 나오고 있어요. 자, 사월달 테슬라 주가 상당히 약했던 구간이었죠. 테슬라 주가가 백삼십팔 불 정도까지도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테슬라 주가를 이렇게 하락시켰던 원인이 바로 로이터의 거짓말이었는데요. 어, 로이터에서 테슬라가 low cost car plan을 스크랩했다, 취소시켰다라는 악성 FUD를 퍼뜨렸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로이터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까지 반박을 함-, 했는데요. 하지만 주가는 이렇게 크게 빠졌었어요. 자, 그때 당시에 이 사월 달에 이 사건도 터졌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뭔가 주가 약세를 만들기 위한 테슬라 공매도 세력들의 뭔가 사주가 있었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뭐 사월 달에 있었던 일을 다시 한번 끄집어낸 것은 뭐 사월 달에 로이터가 음, 테슬라의 매수 찬스를 줬듯이 다시 한번 매수 찬스를 주고 있는 것이지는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아무튼 로이터는 좀 신뢰할 수 없는 언론입니다만 블룸버그는 좀 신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거의 한 달 전이었죠. 블룸버그가 어, 로보택시 공개가 팔월 팔일에서 시월 달로 연기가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일론 머스크가 정확히 확인을 해 주었죠. 시월 십일로 연기가 이미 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뭐 사월달 뉴스를 다시 한번 끄집어 올렸더라도 안타까운 점은 이 오토바이 운전자가 이 full self driving mode에 테슬라에 치여 죽었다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지난 사월과 현재 팔월은 너무나도 다릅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무개입 자율주행 그 마일수가 현격히 지금 십이 점 오로 넘어오면서 증가를 했어요. 십이 점 오가 나온 지 지금 한 이 주가 채 안 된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이렇게 급속도로 어, 자율주행이 지금 발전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에 따르면 올해 연말이나 내년이면은 정말 로보택시가 가능할 정도의 완전 자율주행 달성이 가능하다라고 했는데요. 연산력이 대폭 증가하면서 자, 자율주행 발전 속도가 더 빨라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러한 점을 더 느낄 수 있는 점이 어, 버전 십이 점 오로 나오면서 하드웨어 사를 가지고 있는 모델 Y에 포커스를 맞췄었어요. 그러니까 어, 신규 모델, 신규 하드웨어만 이 십이 점 오가 적용이 되는 것으로 나왔었는데, 자, 이렇게 되면 기존의 십이 점 삼 점 육보다 이 십이 점 오가 오십 배나 더 자율주행 능력이 증가할 수 있다라고까지 계산이 나왔었는데요. 자, 이제는 하드웨어 쓰리 장착, 그러니까 구형 모델 Y, 모델 쓰리에도 이 십이 점 오 점 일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한 모델 Y 차주분께서 이렇게 하드웨어 쓰리를 쓰고 있는데 버전 십이 점 오 점 일을 받고 있다라고 인증을 해 주었고요. 이제는 더욱더 이 발전된 모델인 십이 점 오 점 일이 이제 정말 테슬라 전반적으로 다 풀릴 수 있다라는 뜻이기도 하죠. 자, 이 십이 점 오 점 일이 이제 하드웨어 쓰리가 달린 모델 쓰리, 모델 Y, 그러니까 테슬라 거의 전체적인 북미에 있는 전체적인 차량에 이 십이 점 오 점 일이 widespread 되자 일론 머스크가 임직원들에게 또 메일을 하나 썼습니다. 어, 메일 내용을 읽어보면 북미의 모든 시승 차량은요, FSD 십이 점 오 점 일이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시승 및 신규 차량들은요, 오에서 십 분간 FSD 시연이 필요하다라고 해요. 자, 그러니까 꼭 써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어, 그만큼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이 십이 점 오 점 일에 대해서. 여기 보시면은 This is extremely important as most Tesla owners or prospective owners have no idea how good F S D has become or how to use it. 자, 테슬라 오너들은 그리고 아, 앞으로 테슬라가, 아, 테슬라 오너가 될 사람들은요, 에프에스디의 우수성에 대해서 무조건 알아야 된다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이 의미심장합니다. 여기 보시면 Supervised 에프에스디 Worldwide란 말이 있는데요. Rollout이란 말도 있죠. Rollout은 출시가 되겠고 Worldwide는 글로벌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북미뿐만 아니라 어, 글로벌 출시 예정에 있고 국가별 규제 승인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자 다른 한 X분께서 일단 첫 번째로 거론되는 국가가 중국이고요. 두 번째는 아랍에미레이트, 아, 세 번째 한국이 있어요. 당연히 남한 우리나라가 되겠죠. 네 번째는 독일, 다섯 번째는 노르웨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한국도 여기 들어가 있는 게 참 뭐 다행이다, 좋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일단 보면은 대부분 뭐 좌핸들 국가예요. 아무래도 북미 역시 좌핸들 국가이기 때문에 좌핸들 국가에 먼저 해당을 하는 것 같고, 오늘 뭐 테슬라 주가를 어떻게든 더 내리게 만들려는 이런 퍼드가 있었지만 일론 머스크는 지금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어, 테슬라 중국 기가 상하이가 되겠죠. 기가 상하이는 어, 자신의 오피셜 채널을 통해서 어, 기가 상하이 임직원들, 테슬라 직원들은요, 이 free 에프에스디를 받을 수 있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어요. 어, 자동차를 구매했을 때 에프에스디를 공짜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합니다. 뭐 우리 돈 구백만 원에서 천만 원 돈 되는 그런 비용을 지불해야지 에프에스디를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상당히 좋은 메릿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이러한 중국 측 뉴스를 생각을 해보면 정말 중국의 연내 에프에스디가 출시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현재 파리 올림픽이 진행이 되고 있죠. 파리에서 이재용 삼성 회장과 정의선 현대그룹 회장이 일론 머스크를 만난다라고 해요. 세 사람 다 연배가 거의 비슷합니다. 이재용이 가장 큰 형님인데 형님이 두 아우를 초대를 해서 어, 회담을 나눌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일단 뭐 전기차 배터리에 관련해서 셋이 같이 의견을 나눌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은 전기차용 반도체도 지금 만들고 있죠. 그리고 전기차용 반도체는 역시나 에프에스디 자율주행과 연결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대차도 지금 자율주행을 완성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에프에스디가 완성이 되면 음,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를 라이센스 할 수 있을까요? 아, 정말 그러한 시츄에이션이 벌어진다라고 하면은 어, 테슬라의 주가는 천정부지로 오를 수 있겠죠. 자, 아무튼 테슬라의 분위기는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데 미국 시장 전반적으로는 그렇지는 못한 것 같아요. 나스닥이 좀 쉬어갈 때가 됐는데, 아, 그리고 구월 십팔일 에프오엠씨 회의 때 거의 금리 인하가 확실시해 보이는데요. 구월 십팔일까지 나스닥 주가가 지지부진하다가 금리 인하와 함께 올라갈지 아니면 이 금리 인하 기대감에 조만간 반등할지 그거는 누구도 모르는 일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시장은 쉬어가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의 이러한 좋은 호재들이 반영이 되고 있지는 못하는 것 같고요. 다만 정확한 사실은 내년이면 에프에스디가 정말 완성이 되고 로보택시가 출현을 하고요. 시월 십일에 로보택시도 공개 예정에 있죠. 그리고 내년에는 테슬라의 저가형 모델이 나오면서 테슬라의 판매량도 상당 부분 올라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사이버트럭 흑자도 될 수 있고요. 아마 연내 중국 또는 유럽의 에프에스디 출시 국가 한 개 정도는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내년이면 바야흐로 옵티머스가 특히 수천 대가 테슬라 공장에 투입되는 목, 어, 장면도 우리가 목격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 내년이 오기 전에 어, 시장의 하락과 함께 이러한 포드성 기사들이 테슬라의 마지막 춤의 기회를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아트라온 티비와 함께 편안하게 테슬라의 행보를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